음, 다음 세대에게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저는 다른 세대가 돼버릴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. 사실 저희 교회는 그렇게 특별한 게 없어요. 저는 모태신앙으로 자라서 어릴 적에 듣고 보고 배운 것 그대로 한다, 한다고 자부하거든요. 어, 어느 날 성경을 읽다가 이삭이 우물을 팔 때마다 블레셋 사람들이 뺏어가잖아요. 근데 신기한 건 이삭은 우물을 팔 때마다 물이 나와요. 나중에는 블레셋 사람들이 너무 무서우니까 우리 친하게 지내자, 그리고 화친을 맺잖아요. 저는 그, 그 성경 말씀 묵상하며 궁금한 게 있었어요. 도대체 이삭은 어떻게 했길래 우물을 팔 때마다 물이 나왔을까? 이 중동 지역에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. 그런데 어떤 목사님의 주석책을 보니까 기가 막힌 답이 나와요. 이삭이 우물을 팠던 건 아무데나 판 게 아니라 아브라함이 파놓았던 우물이 있었던 곳을 기억했다 파놓은 거래요. 이삭은 아브라함이 했던 것을 그대로 한 거잖아요. 우린 자꾸만 뭔가 새로운 시도를 하려고 하는데 새로운 시도가 아니라 믿음의 선배들, 믿음의 어른들이 했던 것들을 더 꾸준하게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해나간다면 저는 아, 지금도 한국교회의 미래가 있고 한국교회 소망이 있다고 생각해요. 대부분의 교회가 교회 학교에 투자한다, 교회 학교를 살려야 된다고 말하지만 실제로 교회 학교를 정말 살리고 싶다면 두 가지에 투자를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 그건 사람, 다시 말해서 좋은 교육자를 확보하는 것과 그 다음에 좋은 공간을 확보해 주는 거라고 생각해요. 좋은 교육자가 있어야 또 좋은 공간이 있어야 아이들을 키울 수 있잖아요. 가정을 심방을 해보면 사실 아이들 방 참 잘 꾸며놨거든요. 근데 교회를 다녀보면 본당은 참 잘 해놨는데 교육관이 너무 후줄근해요. 그래서 다시 이제 교회가 감당해야 될 몫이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, 교회 학교를 위해서 양질의 교육자를 확보하고 또 좋은 공간들을 확보해내고 또 교육자들 입장에서는 이 사역이 청소년부 사역이나 어린이 사역이나 청년 사역이 거쳐갈 사역이 아니라 내가 이 사역에 전문성을 가져야 되겠다, 이런 거룩한 꿈들이 만들어진다면 저는 앞으로도 한국교회는 소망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